안녕하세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글로벌 통상본부장 이계열입니다. 지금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국내외 마케팅 판로 지원 사업을 우리 경과원이 진행하고 있는 내역들 아홉 가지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시 부분, 국내에서 개최되는 대한민국 우수상품 전시회라고 일컬어지는 지페어 코리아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페어 코리아는 국내 최대 중소기업 전시회로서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십이 회에 걸쳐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다가 개최해오던 전시회가 금년에는 그 시월 이십팔일서부터 삼십일까지 삼 일간 킨텍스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서 그 개최 방식이 온라인에서, 어, 오프라인으로도 좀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코로나십구 진전 상황에 의해서 나중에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 전시 규모는 오백 개사 정도 되고요. 그래서 해외 바이어들은 한 사백 명 이상 참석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어, 뭐 해외 나가지 않고 국내에서 직접 바이어들을 접할 수 있는 전시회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지금 참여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어, 참여를 위해서는 한 부스당 백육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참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통해서 개별 신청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다음은 해외 마케팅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 경기도가 운영하고 있는 경기 비즈니스 센터, 즉 지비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비씨란, 어, 해외에 경기도가 직접 해외 사무소를 설치해 가지고 해외 나갈 수 없는 중소기업들의 지사 역할을 감당해주는 그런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홉 개국에 열두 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어, 브릭스를, 어, 브라질이, 아니, 주로 그 인도와 중국, 러시아, 동남아 지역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중소기업들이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진출하려고 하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이 지비씨의 주요한 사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지비씨는 메인 기능으로서, 지원 기능으로서 지엠에스라는 사업 부분이 있습니다. 이는 지비씨 마케팅 서비스의 약자인데 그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경기도형 지사화 사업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업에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선정 과정을 거쳐서 선정하면 일 년간 신청하신 기업을 선정되신 기업을 대신해 가지고 그 바이어를 찾아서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일련의 과정들의 마케팅을 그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고요. 여기에 참가비는 일 년간 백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뭐 코트라도 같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코트라에 비해서는 뭐 두 배, 세 배 정도 저렴한 그런 가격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서 이게 디지털 무역 상담실의 화상 상담이 지금 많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도도 그 작년에 그 경과원 내에 여덟 개소의 화상 상담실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중소기업 수출을 원하는 중소기업들은 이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특히 저희는 그동안 우리 경과원이 쌓아온 바이어들의 정보들을 그 축적해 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바이어들을 찾아서 직접 상담 매칭을 이곳에서 진행해 주는 그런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유선으로다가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그런 바이어들을 어레인지하는 업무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전에는 그 지페어가 국내에서 개최되는 지페어를 설명했는데 이번에는 해외에서 개최되는 지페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경과원의 대표적인 사업으로서 해외에서 저희가 직접 전시회를 개최하는데 이 전시회를 해외 지페어라고 합니다. 그 금년에는 인도, 중국, 베트남 호치민에서 이게 세 번의 지페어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아, 근데 인도와 중국은 지금 개최 시기가 사월과 칠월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 코로나 상황이 지금 진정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지에 가서 직접 전시회를 개최하는 것은 어렵다고 보고 저희가 온라인 전시와 화상 상담 위주로다가 그 진행할 예정이고, 베트남은 십일월에는 진정이 될 것으로 판단해서 그 현지에서 직접 나가서 전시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사월과 칠월 인도와 중국의 구십 개사, 육십 개사가 참여하게 되겠는데 현재 인도는 이월 오일까지 참가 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참가비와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온라인으로 개최되는 인도와 중국은 무료가 되겠고요. 그리고 베트남 십일월에 개최되는 전시회는 백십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백십만 원을 그 참가 기업인들이 부담하시게 되겠습니다. 어, 또 다른 전시회인 해외 전시회 단체 간을 지원, 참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전시회는 음, 저희가 직접 개최하는 전시회가 아니고 이미 해외에서 유명한 전시회들로서 우리 기업들이 이 전시회에 참가를 희망하지만 개별 기업으로는 참가하기 어려워서 우리 경기도나 경기도 안에 있는 시군이 예산을 편성해서 열 개에서 스무 개 규모의 경기도관 내지는 시군관, 단체관을 조성해서 참가하는 전시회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그 모든 전시 사업 부분은 시나 도가 전체 사업 예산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참가 기업이 오십 퍼센트를 내게 되겠습니다. 이 전시의 일정들은 뒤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단체관 운영 계획이 금년에는 사월 팔일 날 있는 터키 그 자동차 부품과 관련 오토메 메카니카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전시회가 개최됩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그 뒷슬라이드까지 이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아, 전체적으로는 저 전시회 자체를 저희가 열다섯 번 정도의 단체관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이런 전시들이 아직 구체적으로 어떻게 열리겠다라는 스케줄이 아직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상당수 부분들이 온라인으로 전시를 개최할 것으로 예상되고, 하반기에는 오프라인 직접 현지에서 개최되는 전시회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스케줄들에 이것을 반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전시 일정이라든가 저희 경과원이 지원하는 그 운영하는 스케줄들은 슬라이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른 한 가지는 이런 저희가 직접 전시회를 개최하거나 아니면은 해외 유명 전시회에 경기도관이라는 이름 아니면 시군관이라는 하, 한국관이라는 이름으로다가 나가는 게 아니고 내 혼자서 내가 원하는 전시회에 참가를 하게 되면 또한 저희가 그 선정이 되면은 한 개 기업당 오백만 원이라는 전시 비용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시회는 단체관으로서 구성하기가 어렵고 제품 자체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 우리 중소기업들이 가장 많이 참여를 하게 되겠는데 신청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선정되면 보통 한 개 기업들이 전시회 나갈 때 본인이 부담하는 비용들이 한 이천만 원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중소기업들이 이런 개별적으로 전시 나가는 비용의 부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경기도에서는 오백만 원까지 전시 그 경기도가 부담을 해서 그 우리 중소기업들의 해외 판로의 부담을 지워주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 부분은 그 연초에 그 지원 사업을 결정하기 때문에 지원 기업을 선정하기 때문에 연초 저희들 공고가 이렇게 뜨면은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해외 마케팅의 가장 대표적인 사업이 되겠습니다. 통상촉진단, 다른 말로 말해서 시장개척단이라는 사업인데, 이 사업은 우리 중소기업들이 직접 해외로다가 파견단을 구성해가지고 직접 자기가 원하는 시장에 나아가서 현지에서 바이어들하고 상담을 하는 사업을 말하겠습니다. 이 뭐 용어가 두 가지가 되겠는데, 통상촉진단은 우리 경기도에서 사용하는 용어가 되겠고요. 시장개척단은 대부분의 시군들이 그 사용하는 용어의 차이일 뿐이지 실질적인 사업은 같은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신청이 되면 저희가 선정을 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 선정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해외 현지에서 바이어들을 찾아가지고 직접 시간별로 미팅을 어레인지해서 현지에 모시고 가서 현지에서 상담을 진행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 세부 내용을 보시면은 다음 슬라이드에 있습니다. 지금 미국 통상촉진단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계속적인 이어지는 슬라이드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 금년에 저희가 삼십이 회를 운영을 하는데요. 지금 그 이 수원에 있는 본사에서 저희가 개최는, 어, 진행을 하는 것이 열네 건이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 슬라이드에 보시면은, 어, 북부 지역에 있는 기업들은 주로 북부의 시군들이 지원하는 사업에 직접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부에서 일곱 개 사업, 그리고 서부 쪽에 그 시흥과 김포와 안산을 위주로 한 서부 사업들은 여기에서도 네 번의 그 시장개척단 사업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참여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저희가 남부권역, 용인, 안성, 이청으로, 이천으로다가 불리는 이 세 개 지역에서도 그 예산들을 시에서 자체적으로 예산을 편성해서 그 여러분들의 해외 시장을 진출하고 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진출하기 원하시는 지역들을 그 저희 슬라이드에서 참조를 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저희들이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금년에 저희가 이 분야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어, 수출 상담, 상담회가 되겠습니다. 이 수출 상담회는 반대로 아까 통상촉진단이나 시장개척단은 우리 기업이 해외로 나가는 것이었는데 이 사업은 해외 바이어를 우리 경기도로다가 모시고 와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출 상담을 진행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그 금년에 사월과 유월과 시월에 계획을 하고 있는데, 사월과 유월은 현실적으로 바이어들이 여기 오려, 오시는 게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그 바이어들하고의 상담은 물리적으로 만나서 대면에서 하지를 못하고 이것도 화상으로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시월에는 그 화상으로 상담한 바이어들을 중심으로 해서 현지에 나가서 직접 수출 상담을 진행하는 방식으로다가 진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 경과원이 해외 마케팅의 다른 한 축으로 그 금년도에 전략적으로 중요하게 추진할 계획이 있는 사업입니다. 즉 온라인 해외 마케팅 지원입니다. 지금 어, 코로나십구 상황으로다가 지금 해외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직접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어떤 그 오픈 플랫폼이나 그 글로벌 플랫폼들을 활용해서 직접 내가 팔아보는 그런 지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글로벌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지원을 합니다. 즉 유튜브라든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의 인플루언서를 활용을 해가지고 홍보 마케팅을 저희들이 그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 기업들이 직접 이런 분들을 선정하셔가지고 이런 마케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케팅을 하시는 기업들에게 저희가 그 선정이 되시면 삼백만 원씩 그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른 하나는 위챗 마케팅입니다. 이것은 이제 중국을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이 되겠는데, 아, 이거는 글로벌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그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진행을 하고 참가비를 지원하는 형태가 된다면, 이 위챗 마케팅은 저희 경과원이 직접 물건을 팔아주는 역할들을 진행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희 그 충칭에 베이스를 두고 우리 지비씨 충칭에서 이 참가 기업들을 모집을 한 이후에 직접적으로 위챗의 여러 그 판매 계정에 여러분 기업들을 다 등록을 시키고, 그리고 매주 매월 그 컨텐츠들을 계속 바꾸어 제작해서 바꾸어 줌으로 인해서 실질 거래가 이루어질 때까지, 즉 이루어지는 것까지 진행을 하게, 하게 되겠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이걸 시험으로 진행을 해봤는데 한 그 실질적인 거래가 한 사천 건 가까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인들의 입장에서도 그동안 대행사들이 주로 하던 역할들을 내가 직접 하는 그래서 앞으로는 이 부분이 글로벌 시대, 디지털 시대에 꼭 필요한 우리 기업들이 자생적인 역량을 키워주는 중요한 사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돼서 많은 참여를 바라겠습니다. 아, 다음 슬라이드입니다. 수출기업 에스오에스 지원입니다. 이 제목 자체가 에스오에스라는 굉장히 어떤 긴급한 상황을 그 말씀하고 있는데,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주로 그 국내의 수출 초보 기업들에게 그 맞춤형 무역 서비스를 지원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을 위해서는 내가 어떠한 홍보 콘텐츠라든가 바이어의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전혀 돼 있지 않는 기업들에게 그 지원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지원 내용을 보시면은, 아, 내가 해외 시장을 나가고 싶은데 해외 시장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해외 시장을 조사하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내가 바이어에게 내 회사를 좀 알리려고 하는데 카탈로그가 없습니다. 그래서 카탈로그를 만들어주는 사업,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서로 그 계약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서로 서신을 주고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내 제품들에 대해서 문의에 대응을 한다든가 할 때 그 외국어가 안 되기 때문에 통번역을 지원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바이어를 찾았는데 이 바이어가 제대로 된 바이어인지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신용 조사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디지털 시대를 맞아가지고 그 홍보용 컨텐츠가 이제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동영상이 필요하다든가 아니면은 디지털 변환을 할 수 있는 여러 군데서 활용할 수 있고, 즉 에스엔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고 여러 용도로다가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알 콘텐츠를 제작해주는 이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해서 각각의 최대 지원 금액을 설정을 해가지고 저희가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 지원 금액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 것은 참가 기업이 부담이 되겠고요. 이 지원 금액 한도 내에서 그 여러 사업들을 수행할 수 있으면 무료로다가 직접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출 멘토링 지원 사업입니다. 이것은 뭐 이 멘토링 자체가 우리 수출 기업들의 부족한 수출 기업들에게 도움을 직접 일 대일 어떤 컨택을 통해 가지고 지원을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지원을 하게 되느냐라면은 은퇴한 무역 전문가들을 저희가 미리 풀로서 확보를 해가지고 이 서비스를 받기를 원하시는 기업들과 일 대일로 매칭을 해드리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중소기업들 기준이 전년도 수출 실적이 이천만 불 이하인데 이 사업은 초보기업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 문턱을 훨씬 더 낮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오백만 불 이하의 기업들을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해외 마케팅은 어떤 전략을 수립해가지고 할 건지, 그 다음에 바이어 발굴하고 바이어 관리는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우리 회사는 마케팅 역량이 굉장히 부족한데 그 실무 부분은 또 어떻게 되고 전반적인 업무들을 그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 무상은 아니고요. 유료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은퇴한 전문가들, 멘토들에게 월 오십만 원을 지원하는데 오십 퍼센트인 이십오 퍼센트는 참가 기업이 부담을 하시게 되겠고, 그 다음에 오십, 나머지 오십 퍼센트 이십오만 원은 저희 경과원이 경기도 사업비를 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모든 신청들은 상반기와 하반기, 즉 두 번에 날, 나눠 가지고 참가 기업을 확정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지비지에 이 사업 공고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 신청을 해주시면 선정을 해서 오 개월간, 오 개월간 지원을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어, 저희 글로벌 통상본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중요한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금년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코로나 상황이 짧은 시간 안에 해결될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뭐 삼, 사분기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하고 있고, 우리 중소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대응적인 방법을 지금 찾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경과원이 모든 사업들을 여러분들이 쉽게 이용하고 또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쪽으로다가 비대면에 그 앞부분은 비대면에 맞추고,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가 진정되는 삼, 사, 사분기 내지는 삼, 사분기에는 그 직접 해외에 나가셔서 가지고 마케팅 활동할 수 있도록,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굉장히 어려운 수출 환경에서 저희 경과원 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출 환경이 좀 더 개선되고 이처럼 수출이 좀 더 늘어나는 그러한 금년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